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좋은 글 정은희입니다. 십구 세기 네덜란드 위트레흐트 기술학교에서 한 학생이 사소한 일로 졸업을 앞두고 퇴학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선생님의 얼굴을 우습게 그린 친구를 밝히라는 학교 측의 지시에 끝까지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중퇴 학력 때문에 대학을 갈 수 없었던 학생은 더욱 열심히 공부해서 고등학교 졸업장이 필요 없는 스위스의 취리히 연방 공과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에서 대학을 졸업한 그는 자신이 태어난 독일로 돌아와서 취업하려고 했지만 과거 퇴학당했다는 이유로 어떤 곳에서도 그에게 일자리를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취업이 되지 않자 남는 시간을 오히려 학문 연구에 계속 투자했습니다. 투자의 시간이 자신이 개발의 시간으로 활용한 것입니다. 그렇게 연구에 매진하던 그는 이후 여러 대학교의 강사와 교수로 일하게 되었으며 천구백 년에 뮌헨 대학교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뮌헨 대학교에서 X선을 발견한 공로로 천구백일 년 최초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던 빌헬름 콘라트 뢴트겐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역경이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정면으로 돌파할 수 있다면 어쩌면 당신은 더 크고 위대하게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지도 모릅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한탄만 하지 말고 내가 더 성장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어, 감내하면서 나아간다면 한층 더 성숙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하세요.